안녕하세요. ITQ마스터 전원사랑입니다. 자, 제 블로그에서 먼저 trunc 함수 있습니다. trunc.xlsx 하고, 자, 요 확장자는 엑셀 프로그램을 만든 파일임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이 trunc 엑셀 파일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시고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열기 눌러 주시고요. 찾아보기 눌러서, 자, 바탕화면에 저장을 했으니까 바탕화면 클릭해 주시면 trunc 나와 있습니다. 자, truncate의 약자죠. 뭐 절단하다, 버리다. 자, 그래서 버리는 그런 함수였었습니다. 자, trunc 클릭하고 열기 눌러주시면, 자, 여기 했었죠. trunc 함수. 자, 그러면은 오늘 할 내용은 피그 모험의 용량. 피그 모험이라는 것은 게임명에 있죠. 피그 모험. 자, C9에 있는 피그 모험의 용량, 용량이면은 이거죠. 자, 이 피그 모험에 매칭이 되는 용량 값은 얼마인가를 구하라는 거죠. 근데 무엇으로 구하라고 나와 있냐면은 피그 모험의 용량을 INDEX MATCH 함수로 구하라 이렇게 됐습니다. 자, index나 매치 함수는 전부 다 찾기 함수입니다. 그래서 index가 이제 가장 밖에 있어야 되는데, index하고 array가 나오는데요. 이걸 뭐 배열이라고 다 하는데 여기서는 그냥 찾을 범위가 되겠습니다. 표 범위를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row num 하고 나와 있는데 이게 행 번호죠. 행이 자, 바로 이거죠. 여기에 대한 이걸 찾는 거니까 이거 몇 행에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행에 있잖아요. 이 행값을 구해주는 것을 뭘로 해주느냐면은 매치 함수로 해줍니다. 그래서 매치 함수로 행 값을, 즉 행 번호를 구하고, 자, 그 다음에 그 행에 해당이 되는 열, 용량이라는 열, 용량이라는 열에서 이 피그 모험이라는 행에 해당이 되는 값이 얼마이냐, 이거를 찾는 거죠. 그래서 행번호 여기서 구한 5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열번호, 열은 이 표 전체 범위가 여기까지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array가 여기 데이터 처음에 입력했던 범위 잡아주고요. 용량은 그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열이 되죠. 그래서 열 번호는 이렇게 직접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6을 입력해서, 자, 그래서 인덱스는 행번호와 열번호가 있으면, 행번호와 열번호가 있으면 그 매칭 값을 찾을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인덱스 함수로 해서 행열을 알면 그 교차하는 값을 찾는 것인데, 이게 바로 인덱스 함수 전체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네, 그런데 여기에 이제 행번호를 구할 때 매치 함수로, 자, 매치 함수로 이 전체 중에서 C열 전체 중에서 행번호가, 우리는 이렇게 범위를 잡을 거니까, 여기 중에서 이 행번호가 얼마가 되는지를 찾아야 돼요. C열 중에서 행번호, 피그 모음이 얼마가 되는지를 찾고 거기에 해당이 되는 6열의 매칭값, 그죠? 이 행과 여기 6열의 매칭값, 즉 5행 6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73을 구하는데 바로 매치로 이 열에서 C열에서 몇 번째 행에 해당이 되는지를 구해주게 되죠. 이 매치 함수가 행번호를 구하는데 들어간다는 거, 그것만 알아두시고 하시면 그렇게 어려운 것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인덱스 함수 들어가기 전에 먼저 행번호를 구해 놓으면은 열번호는 6열이니까 그리고 범위는 2범위니까 계산이 다 끝나죠. 그러니까 행번호 구하는 매치 함수를 먼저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J13 클릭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J13 클릭하시고, 자, 여기에다가 수식 입력줄에다가 클릭하시고, 원래 여기서 그냥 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다 하면은 이렇게 아래를 쭉 내려가면서 수식이 보여지기 때문에 제대로 보기가 힘들어서 저 수식 입력줄에다 해서 쭉 반듯하게 표시를 해 보겠습니다. 자, 함수를 쓸 때는 항상 는 먼저 해주시면 되죠. 자, 먼저 매치 함수를 이용해서 행번호를 구해야 되니까, 자, 매치 함수에, 자, M 입력해 보세요. M 치니까 매치가 바로 나오네요. 그죠? 더 이상 입력할 필요가 없죠. 자, 그래서 여기를 더블 클릭 해주시면 매치 함수 다 완성되고 괄호까지 열려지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보니까 lookup value 찾는 값이죠. 찾고자 하는 값.
찾고자 하는 값이 뭐에 대한 거죠? 뭐에 대한 행을 찾는 거죠? 그렇죠. 피그 모음에 대한 지금 행번호를 찾으려고 하는 거니까 찾고자 하는 값은 피그 모음이 되겠습니다. 피그 모음 C9가 되겠고요. 자, 그래서 lookup value 했고, 자, 컴마 찍어주시면 이제 lookup array, 자, 범위를 잡아줘야 될 거예요. 찾을 범위 어디에서 몇 행인지, 즉 이렇게 해줘야 몇 행인지 1, 2, 3, 4, 5행을 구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lookup array는, 자, lookup 즉 찾고자 하는 범위는 바로 C열에 C5에서부터 C12까지 되겠습니다. 이건 데이터 값만 범위를 잡아주셔야 돼요. 항목은 필요가 없어요. 순수하게 데이터 값만 범위를 잡아주셔야 그 중에서 몇 번째 행인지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컴마 딱 찍으니까 보다 작음, 정확히 일치, 보다 큼 나와 있는데 우리는 정확히 이게 몇 번째 행인지를 찾고자 하는 거죠. 여기에 번호, 행번호를 찾고자 하는 거니까 정확히 일치를 더블 클릭하셔도 되고 0을 입력하셔도 돼요. 더블 클릭 그냥 하겠습니다. 그럼 0이 선택이 되면서 다 들어갔으니까 가로 닫고 엔터 쳐주시면 몇 행? 5행이 나왔죠. 자, 이제 행 번호를 구했으니까 열 번호는 용량이니까 피그 모음의 용량을 구하는 거니까 용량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6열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이제 인덱스 함수 쓸 수 있죠. 인덱스 함수 쓰겠습니다. 여기 다시 J13셀 다시 클릭해서 수식 나타나게 하고요. 인덱스 함수는 이 앞에다 써야 되겠죠. 그죠? 인덱스하고 찾을 범위를 하고 행번호가 중간에 들어가는 거니까 이게 지금 행번호를 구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앞에다 놓고 인덱스도 마찬가지로 i 딱 쳐보면 인덱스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없죠. 이럴 때에는 그 다음 것까지 in, 즉 n까지 쳐보면 인덱스가 바로 나오죠. 이때 나오면 바로 그냥 더블 클릭 해주시고, 자, 첫 번째가 바로 뭐죠? array죠. 범위, 즉 배열이라고 하는데 범위예요. 즉 여기 인덱스 찾을 범위입니다. 전체 범위를 해주고 그 중에서 몇 행 몇 열을 넣어줘야 매칭 값을 구하는 거죠. 전체는 데이터 전체.
즉 어디까지? H열까지가 순수한 데이터 범위가 되죠. 이렇게. 그래서 B5에서 H12까지 범위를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컴마 찍어주시고 이제 row num이죠. 즉 행번호가 이게 해당이 되는 거죠. 자, 한 칸 띄우겠습니다. 답답하니까. 자, 띄워도 되고 안 띄워도 되고 상관없어요. 중간에. 자, 그러면 행번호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뭐예요? 열번호 들어가야 되겠죠. 열번호 콤마 찍고 column num 열번호를 넣으라는 얘기죠. 자, 열번호가 용량이니까 용량에 대한 열번호는 이 범위 지금 잡은 표 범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다. 그래서 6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것도 한 칸 이건 띄워볼게요. 6 입력하고 가로 닫고 엔터를 치면 얼마가 될까요? 그렇죠? 73이 나오겠죠? 이거는 그냥 붙인 거니까 요거는 안 나오고요. 숫자만 나올 거예요. 자, 여기서 엔터 딱 치니까 73이 구해졌습니다. 즉 5행과 6열의 만남, 그것이 바로 73이라는 값을 구하는데 그 함수, 찾는 함수가 인덱스 함수다 하는 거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매치로 행번호를 구했고요. 그 다음에 인덱스로 전체적으로 행과 열의 교차점, 즉 매칭 값을 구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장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파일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자, 우리는 어디에다 작업을 하고 있죠? 바탕화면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작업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 클릭해서 이거 대신에, 자, 인덱스하고 매치를 함수를 같이 썼죠. 그러니까 그냥 INMAT 이렇게 합쳐서 INMAT로 표시하겠습니다. 저장 눌러주시면 여기에 INMAT 제목 표시를 나왔죠. 그럼 제대로 저장이 된 겁니다. 자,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